아시안컵 축구, 한국과 일본의 격전 예고 별표 별표. 아시안컵 축구대회가 도하에서 시작되며 아시아 축구의 강호인 한국과 일본의 대결이 예고되고 있다. 한국은 주장 손흥민을 중심으로 유럽 빅리그에서 활약하는 김민재, 황희찬, 이강인 등 주력 선수들의 최상의 상태를 자랑하며 최근 A매치에서 6연승을 차지하며 대회에 임하고 있다. 그러나 최다 우승 국가인 일본도 무리한 면 없이 강력한 선수단을 보유하고 있으며 최근 A매치에서도 9연승을 기록하며 강세를 보이고 있다. 한국 축구 전문가들은 한국의 선수들이 유럽 빅리그에서의 뛰어난 활약을 바탕으로 한국의 우승 확률이 높다고 주장하고 있다. 손흥민, 김민재, 황희찬, 이강인 등이 보여주는 퍼포먼스는 아시아 축구 역사상 유례없는 수준이며 부상만 없다면 한국이 일본보다 우세하다는 의견도 있다. 그러나 일부 해외 전문가들은 일본을 우세한 팀으로 평가하고 있다. 일본은 선수층이 두껍고 안정적이라는 강점을 보유하고 있으며 최근 A매치에서 8연승을 차지하며 강세를 보이고 있다. 해외 스포츠 베팅 업체도 일본 우승에 가장 낮은 배당을 제시하고 있어 일본이 아시안컵에서 압도적인 우승 후보로 꼽히고 있다. 아시안컵이 중동에서 개최되는 만큼 중동 국가가 우승을 차지할 가능성에 대한 견해도 있다. 특히 중동은 끈끈하고 탄탄한 수비로 유명하며 홈그라운드에서 이 이점을 발휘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아시안컵에서는 한국과 일본이 양강으로 꼽히며 두 팀이 조별 예선에서 1위로 마치면 결승에서 대결할 것으로 예상된다. 국내 전문가들은 한국이 일본을 상대로 우세한 모습을 보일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나 국제적인 시선에서는 일본의 우위를 강조하며 대회가 시작되기 전부터 예상치 못한 접전이 펼쳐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